감사합니다. <목소리도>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네. 네. <laughs> 뭐 이게 대답을 이렇게 씩씩하게들잘 지금 계산은 개카요. 개카.. 개카죠? 개인카드죠? 그.. 카카오.. 그, 그 자동결제 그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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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인 돈 내는거죠? 네 아우 내가 질러오는 길로 왔고한 500원 싸게 왔어요 오, 아.. 고맙습니다 네. 네네 말도 못하고 저, 저, 아침 일찍 우하러간대면접이 있어가지고 면접 어.. 학.. 어? 한국대 어 응, 학교.. 시험보러 가는 시험보러 가는 거야네 어.. 학생이요? 네 어.. 재수생이 재수생 재수생? 네아 근데 왜그걸목에서 나와? 아, <laughs> 샵 들렸다. 샵 들렸다. 아우, 야. 그 정도에요? 잠깐만 있어봐. 근데, 네. 과가 중요하구만. 네. 어? 뭔 과에요? 연극영화. 그니까. 네. 아, 어쩐지 내가 왜 이렇게 잘생겼냐 물어보고 싶었다고. 아, 아 <laughs> 아, 응. 면접 보는 서 아이스한테 얘기했으면아 아이, 좋았을 텐데. 아이스 좀좀번갈지 않아요 좀? 응? 아이좀좀 좀 이상하지 않나? 아, 좋으시네요. 키하시고, 응? 네. 응? <laughs> 머리 깔봐 이런 택시 기사 봤어? 저도 어? 좀신기어요 어? 머리 색깔과 아이폰 색깔. 이거 뭐야? 이거 막일야 직진해 쭉올라가시아 그러니까 내이 네. 아저씨 이거 뭐야 아 이따가 이거지 응? 아니, 세련되셔가지고 아유 안 그래요? 지금 슬랩바 아. 신고 있어요 아, 네. 직진 네쭉올라가시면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야 돼아요 네. 고사장 안내 네. 저로 가도 되네 네 오케이. 체육관, 음악관 아. 아유. 음. 지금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었어? 지금. 그래서? 아 그죠. 아아. 어? 몰입. 몰입. 집중해야죠. 네. 아그죠 일단 떨지 말고 떨지 말고. 알겠습니다. 네? 떨지, 떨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아, 면접에 있어서는. 많이 해봤죠? 네 해봤죠. 목적지 많이 해봤죠? 목적지 그냥 그 교수들 깔아보란 말이지 속으로. 알겠습니다. 응? 어? 네 알겠습니다. 내가 저 있잖아. 응. 내가 제일 잘 나가. 그쵸 죠 어? 그렇게 생각하고 네 파이팅 <laughs> 체육관, 음악관 어디로 가? 여기서, 가운데 내려주세요 달라가지고 더 이쪽. 이 줄이... 담배 한대 피고 <laughs> 들어가려는 거 아니야? 아, 그럼 좋죠 <laughs> 자, 여기, 여기 갈라지는 거예요 서로? 네 이따 만나는 거고 네, 끝나고 과가 다르네 네, 시험장이 달라가지고 시험장이? 자, 맞습니다. 체육관 고사장이 뭐, 뭐, 뭐 보러 가는 거죠? 저 영국 체육관, 무용관 어. 쭉? 어, 저쪽, 가, 저쪽에서 가, 저쪽 구는이친서 내리면 되겠다. 여기서 내친구이르고 아유, 친이 친구는 려친 그래. 쉬운 길을 이 친구는 이친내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게이친구서이렇게 싹, 여기서 는이친지면 되잖아. 는이그 아, 그죠. 그죠? 아, 어, 고맙습니다. 예, 네, 잘될 거예요. 예. 못 구겨도 어떻게? 해. 어, 네. 응. 들어가세요. 예. 네.